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양해를 구합니다. 제가 알러지가 계속 심해져서 목소리가 많이 잠겨 있습니다. 이, 이 점 양해하시고 우리 말씀 묵상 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이일 화요일 용서, 묶인 관계를 푸는 열쇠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일 절 야곱이 눈을 들어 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자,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야곱에게 온다는 얘기를 듣고 야곱이 사실 겁에 질렸었어요. 그래서 큰 두려움 가운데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할까 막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그래도 여러 가지로 어떻게 할지 몰라서 막 계략과 그걸 쓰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모든 가족과 자기 소유들을 다 얍복강 건너로 보내고 혼자 혼자 남아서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결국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 내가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내가 움직이겠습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옵소서라고 정말 절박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래서 하나님 주신 확신 가운데 이제 온전하게 서게 됨을 봅니다. 자, 그래서 더 이상 야곱 속이고 꾀부리고 다른 사람을 등쳐먹고 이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고백하는 이스라엘로 바뀐 다음에 이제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자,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 그때 상황이 어땠냐면 <clears throat> 야곱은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자, 자식들이 각각 레아와 라헬 그리고 비아 실바라는 두 여종에 통해서 많이 낳잖아요. 그래서 그 자기 어머니에게 다 자식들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이 절 여종들과 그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 그래서 여종과 자식, 레아와 자식, 그 다음에 라헬과 야곱, 아, 라헬과 요셉은 맨 뒤에 뒀다는 것이죠. 결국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은 맨 뒤에 뒀습니다. 에서가 공격해도 가장 늦게 이렇게 서바이벌 할 수 있게끔. 자, 그 다음에 삼 절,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에게 에서에게 가, 가까이 가니. 자, 어, 하나님을 만나 씨름하기 전에는 이 모든 대형을 갖추고 자기 자식들과 자기 아내들과 자기 소유를 다 분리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맨 뒤에 있었는데, 이제는 분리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맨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에서에게 당당하게 나갑니다.
자, 하나님을 만나서 문제에 대한 두려움과 어떤 장애를 뛰어넘을 수 없다는 답답함을 회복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서면 이길 수 있다. 넘어갈 수 있다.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 가운데 에서라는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혔다는 것은 뭐냐면 그 자리에서 일곱 번 절했다는 게 아니라 멀리 약간 거리를 더 두고 절하고 한두 걸음 걷고 또 절하고 그러면서 에서에게 가까이 갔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clears throat> 이십 년 전 자기가 얼마나 큰 잘못을 하고 형에게 아픔을 주고 갔는지 형에게 용서를 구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형에게 자기의 어떤 잘못됨을 아, 내가 미안하다, 내가 큰 잘못을 했다라는 것을 일곱 번 절함을 통해서 용서를 구하는 것이죠. 사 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자, 근데 야곱이 예상했던 것과 틀린 에서의 respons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 년 전에 에서는 야곱을 죽이려고 했어요. 자기 장자권과 축복권을 빼앗은 저놈, 저, 저놈, 어, 내가 어떻게 하든지 해결해야겠다. 자, 그래서 그런 어떤 어, 살인에 대한 위협 때문에 사실 야곱이 도망간 건데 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에서를 만지신 것 같고요. 특별히 이제 야곱을 만나러 오는 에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거죠. 그래서 그 마음에 야곱이 이렇게 용서를 구하는 마음을 보면서 자기 마음도 이렇게 녹아진 것이죠. 그래서 서로 입 맞추고 울었습니다. 용서한 것입니다. 여러분, 에서가 자기 안에 있는 마음 쌓인 그것들 내려놓고 용서를 하고 고백할 때 서로 울었다는 것은 회복과 자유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일에 설교를 드렸지만 용서란 내 삶의 응어리를 풀어내는 것이에요. 결국 용서하는 사람, 용서받는 사람 다 회복되고 자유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단은 누가 해야 돼요? 용서를 해야 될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용서받은 사람은 아무리 뭐 최선을 다해서 구하고 자기 잘못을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밖에 없어요. 결단은 용서를 하는 사람이 해야 합니다. 에서가 결단하니까 회복과 자유를 경험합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묶인 관계가 있다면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품으시고요. 그리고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용서를 선택하고 용서의 과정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평안한, 행복한, 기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한 사람을 품고 계속 증오하는 마음과 상처 가운데 묶이죠? 여러분이 결혼하죠? 자식을 낳죠? 그 모든 것이 다 그 가족들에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아픔 덩어리가 계속 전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빨리 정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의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야곱은 이십 년간 타지 생활에서 얻었던 아내들과 자식들 소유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십 년간 그를 훈련시켰잖아요. 그 훈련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서 귀한 열매. 물론 아내를 얻고 또 아내들끼리 갈등하고 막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래도 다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야곱의 마음이었어요. 육 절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칠 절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팔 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야곱은 먼저 이렇게 예물같이 뇌물을 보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가 잘못한 부분에 대한 형에 대해서 보상하려는 마음이에요. 책임을 지는 것. 여러분, 내가 잘못했다면 어, 그래 미안해. 내가 너무너무 그때는 몰랐고 용서를 구해 라고 말하고 정, 중심에서 고백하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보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를 입으로 구했다고 해서 그 끝난 게 아니에요. 보상하는 책임도 어, 잘못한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마 그런 마음으로 야곱이 한 것인데, 구 절 에서가 이르되 내 동서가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네게 두라. 에서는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자신의 것에 많은 것들이 누리게 돼서 자기의 것을 족한 줄로 알았습니다. 여러분, 자기 것에 족한 줄로 모르면 여러분 뭔가를 받았을 때 거기에 대한 탐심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야곱이 에서에게 주었던 예물의 양은 엄청납니다. 그 앞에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왔는데 암염소가 이백 마리, 숫염소가 이십 마리, 암양이 이백 마리, 숫양이 이십 마리, 암낙타가 삼십 마리, 플러스 어, 낙타 새끼들, 그 다음에 암소 사십 마리, 그 다음에 황소 열 마리, 암나귀 이십 마리, 나귀 열 마리, 도합 가축 그 동물이 오백오십 마리 플러스 알파예요. 여러분, 오백오십 마리라는 것은 얼마나 큰 재산입니까? 에서가 볼 때 뭐 야곱이 나한테 잘못했으니까 좀 받기 큰 액수이지만 내가 받아줘야겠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에서는 어떤 자기 마음의 용서를 해주고 품는 것을 대가지불로 받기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 형제니까 주님 안에서 만난 형, 아, 아, 혈육을 나눈 형제고 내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니까 여러분 품고 나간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님의 피를 나눈 형제자매이기 때문에 여러분 대가 없이 서로를 사랑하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것에 탐심을 가지면 탁 취했겠지만 야곱, 에서는 자기의 가진 것이 족한 걸로 알기 때문에 취하기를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이 용서와 이 사랑과 이 모든 것이 정말로 참, 참으로 기쁨으로 회복되고 관계가 새롭게 된 것입니다. 십 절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시니이다. 야곱이 에서에게 제발 받으라고 부탁합니다. 왜냐하면 아, 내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인데 이걸 좀 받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고, 십일 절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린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야곱도요, 이 많은 형이 용서하고 아, 안 받겠다니까 내가 취할 수 있었지만 오백오십 마리라는 대단한 재산, 그러나 야곱은 내가 받은 은혜가 나도 족하기 때문에 형한테 내가 나눌 수 있습니다. 받으십시오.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 재산이 불어나고 내가 성공하고 여러 가지들을 부유하게 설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떤 물건에 대한 탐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나누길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야곱처럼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목적은요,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사월 육일 날 멕시코 선교를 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이 주셨던 많은 은혜들을 돌아보고 여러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 함께 나누셔서 우리 멕시코 아이들에게 조그만 희망과 조그만 기쁨과 조그만 사랑을 줄 수 있도록 우리 모든 형제가족들이 동참하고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몸으로 뛰고 어떤 사람은 또 중보기도로 뛰지만 모두가 함께 여러분 물질을 나누고 사랑을 나눠서 정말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묶인 관계가 있습니까? 기도하시고 바라보시고 빨리 용서를 선택함으로 자유케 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영혼과 여러분의 모든 관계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